안녕하세요. 주말랭킹의 스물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세계 최고의 레스토랑 열다섯 곳을 소개합니다. 각 레스토랑의 대표 메뉴와 그들이 어떻게 미식 세계에서 정상을 차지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리스트는 미식가들에게 꿈같은 경험을 제공하는 곳들로 음식의 창의성, 기술적 완성도, 그리고 독창성이 돋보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오 위 세잔, 도쿄, 일본. 세잔은 셰프 다니엘 칼버트의 요리 철학을 반영한 레스토랑으로 프랑스 요리와 일본식 감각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다니엘 칼버트는 런던, 뉴욕, 파리, 홍콩 등 여러 도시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각국의 요리 문화를 한데 모아 독창적인 요리를 만들어냅니다. 대표 메뉴는 간장과 사케 리스를 곁들인 푸아그라로 프랑스 전통 재료와 일본식 발효 기법을 결합해 풍미 깊은 맛을 선사합니다. 세잔은 또한 정갈한 프레젠테이션과 세심한 서비스로 유명하며 정통성과 창의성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미식의 중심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십사 위 키케 다코스타, 데니아, 스페인. 키케 다코스타는 지중해의 자연을 음식에 담아내는 철학을 가진 셰프의 이름을 딴 레스토랑입니다. 다코스타 셰프는 이천이십 년에 예술 공로로 금메달을 수상하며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대표 메뉴인 요리된 아름다움 쿠킹 뷰티는 자연의 재료를 활용한 시각적으로 아름다운 요리로 맛과 비주얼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이 레스토랑은 지속 가능한 순환경제와 지중해 재료의 사용을 중시하며 혁신적인 미식을 제공함과 동시에 환경에 대한 책임을 실천하는 곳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십삼 위 트레진드 스튜디오 두바이, 유에이이. 트레진드 스튜디오는 스무 석만 운영되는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인도 요리의 전통과 혁신을 결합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표 메뉴는 북쪽부터 남쪽까지의 향신료 여행으로 인도의 다양한 지역 요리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정교한 코스입니다. 셰프들의 세밀한 작업과 독창적인 플레이팅은 물론 서빙팀의 상세한 설명과 소규모 좌석 배치로 고객에게 특별한 다이닝 경험을 선사합니다. 트레진드 스튜디오는 그 자체로 마법과 같은 공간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십이 위 리도 팔십사, 가르다 호수, 이탈리아. 리도 팔십사는 가르다 호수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특별한 요리를 제공하는 레스토랑으로 형제가 운영하는 가족적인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대표 메뉴는 카초에 페페인 블레더로 돼지 방광에서 조리의 크리미한 맛과 독특한 텍스처를 자랑합니다. 고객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이곳은 셰프들이 직접 음식을 테이블로 가져다주는 경우도 많아 더 친근한 분위기를 만듭니다. 정원을 바라보며 식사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자리도 제공되어 특별한 날에 적합한 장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십일 위 셉팀, 파리, 프랑스. 셉팀은 모던하고 트렌디한 분위기 속에서 신선한 재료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대표 메뉴는 양파와 카라멜로 완성된 타르트로 심플하면서도 깊은 맛과 세련된 프레젠테이션이 돋보입니다. 예약이 매우 어려운 이 레스토랑은 파리의 새로운 세대 요리 문화를 대표하며 음식과 분위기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십 위 돈 훌리오 돈 줄리오, 부에노스아이레스, 아르헨티나. 돈 훌리오는 아르헨티나 최고급 스테이크하우스로 가족 전통과 현대 요리를 결합한 철학을 자랑합니다. 대표 메뉴는 화이트 케브라초 수츠로 구운 안심 스테이크로 고기의 풍미를 그대로 살린 조리법으로 완성됩니다. 이곳의 와인 selection은 아르헨티나 와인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미식 경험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구 위 가간 아난드, 방콕, 태국. 가간 아난드는 셰프의 대담한 개성과 창의성이 돋보이는 레스토랑으로 이십이 코스의 tasting 메뉴를 제공합니다. 대표 메뉴는 감칠맛 나는 바삭한 랍스터 커리로 다양한 맛의 조합이 독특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미식과 엔터테인먼트가 결합된 다이닝 경험은 방콕 최고의 레스토랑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팔 위 알케미스트, 코펜하겐, 덴마크. 알케미스트는 음식과 예술, 연극적 요소를 결합한 다이닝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표 메뉴는 지구의 소리로 복잡하고 혁신적인 기술로 만들어진 요리입니다. 각 코스는 스토리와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이곳에서의 식사는 단순히 음식을 넘어서 문화와 환경에 대한 깊은 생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칠 위 퀸토닐, 멕시코시티, 멕시코. 멕시코의 재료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요리를 선보이는 퀸토닐의 대표 메뉴는 녹색 몰레와 게살로 전통적인 멕시코 요리의 새로운 해석을 보여줍니다. 세련된 프레젠테이션과 풍미 깊은 요리는 이곳을 멕시코 요리의 새로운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육 위 아토믹스, 뉴욕, 미국. 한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아토믹스는 뉴욕의 대표적인 다이닝 스팟 중 하나로 대표 메뉴는 간장게장 타르트입니다. 한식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이 결합된 요리는 한식의 세계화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 위 마이도, 리마, 페루. 니케이 요리를 대표하는 마이도의 대표 메뉴는 스시와 페루식 양념을 곁들인 라멘으로 일본과 페루의 요리 전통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독특한 맛의 조합과 세심한 플레이팅은 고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 위 디베르소, 마드리드, 스페인. 셰프 다비즈 무뇨스의 상상력이 빛나는 디베르소는 대표 메뉴인 스페인산 비둘기와 일본식 카레를 통해 다양한 문화와 요리, 전통을 결합한 독창적인 요리를 선보입니다. 매 코스가 놀라움을 선사하며 독특한 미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삼 위 테이블 바이 브루노 베르주, 파리, 프랑스. 최고급 재료를 활용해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요리를 선보이는 이곳의 대표 메뉴는 반쯤 익힌 바닷가재로 재료 본연의 맛을 최대한 살린 요리입니다. 이 위 아사도르 에체바리, 아초도, 스페인. 숯불 요리의 대가 빅토르 아르긴조니즈 셰프의 손길이 담긴 대표 메뉴는 그릴드 팔라모스.
새우로 단순하지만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이곳은 재료 본연의 맛을 중시하는 미식 철학으로 유명합니다. 일 위 디스프루타르, 바르셀로나, 스페인. 세계 최고의 레스토랑으로 선정된 디스프루타르의 대표 메뉴는 캐비어가 든 판치노 도넛과 동결 가스파초 샌드위치로 독창적이고 놀라운 맛을 선사합니다. 매 코스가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으며 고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한 레스토랑들은 단순히 음식뿐만 아니라 예술과 창의성으로 미식 경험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주말 랭킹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